인간이 말을 하는 데엔 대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말을 하는 사람이 듣는 사람에게 이해가 되도록 말을 해야 한다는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사실 말하기 훈련을 따로 만들어서 100일의 프로젝트로 작업을 해야 될 건데, 오늘은 좀 간단하게 이런 얘기들을 좀 해보려고 해요. 우리는 자신이 하는 말을 상대방이 이해하지 못한다고 화를 내는 경우가 많아요. 말귀를 못 알아먹는다고도 하죠. 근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적반하장인 거예요. 말귀를 못 알아먹는다고 화를 내는 그 경우들을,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일단 상대방을 깔보는 마음이 깔려 있어요. 그렇다면 일단 내가 상대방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걸 한번 잘 분석해서 살펴보면 잘난 내가 저렇게 못난 저 사람도 이해시키지 못한다면 과연 내가 잘난 사람일까요? 그리고 내가 아는 것을 상대방에게 이해시킬 수 없다면 과연 나는 그것을 제대로 알고 있는 것일까요? 뭔가 좀 말이 이상하고 안 맞죠? 그래서 오늘은 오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생학교 듣기훈련 프로젝트에서 지식의 저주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아는 것을 상대방도 알고 있다고 착각을 하는 경우인데요. 어제 좀 재미난 경우가 있었어요. 그 통신사에 볼 일이 있어서 갔는데 젊은 직원이 나이 드신 여성분에 상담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대기 중이어서 그 상담하는 이야기를 본의 아니게 듣게 됐는데 참 옆에서 듣기가 그랬어요. 손님, 저희 상품이 골드핑크와 그레이 컬러가 기본으로 나오고요. 이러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속으로 야 이놈아, 그렇게 설명하면 그 아주머니 못 알아들어 하는 거였죠. 자신들이 일상적으로 쓰는 용어들을 어른들이 이해하고 알 거라고 생각하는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 번은 우리 집 작은 아이가 어머니와 대화를 하는데 이 작은 아이가 요즘 젊은 사람들이 쓰는 용어들로 자기 할머니한테 뭔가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듣다가 듣다가 결국 참견을 하고 말았습니다. 엄니, 저 작은 아이가 한 말은 이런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하는 건 이런 이런 말이에요. 하고 말입니다. 우리들이 일상에서 쓰는 용어들, 간판들, 광고들 대부분 이런 영어들이 섞여 있어요. 연세 드신 분 가운데 그 용어들을 아는 분들은 사실 그리 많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몰라도 그냥 집에서 살림을 하고 사신 분들이라면 모르는 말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몰라도 모르는 척 하기 싫고 그래서 알아듣는 것처럼 그냥 대강 지나가지만 사실 실제로 대화를 나눠보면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아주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부분들을 이해 못하고 그냥 사십니다. 사실은 영어가 아니더라도 표현하고 설명할 수 있음에도 우리들은 그놈의 간지하고 유행 때문에 외래어들을 일상의 언어로 녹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전혀 그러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살아가고요. 저의 경우에는 소위 문자라고 하는 한문으로 된 표현들이 많은데 제 언어 가운데 이것들이 상대들에게는 스트레스와 신뢰가 된다는 것을 나이가 좀 들어서 알았어요. 이걸 알게 된 게 한 불과 10년도 안 될 텐데, 그래서 요즘에는 가급적이면 문자를 쓰거나 외래어를 써야 되는 경우에는 상대들에 따라서 부연 설명을 하게 됩니다. 이 말이라는 것은 듣는 사람이 이해가 되도록 설명을 해야 할 의무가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뒤부터는 말이죠. 그리고 상대방에게 반드시 되묻는 버릇도 생겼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냐고. 저 무식하다는 사람도 이해될 수 있게 설명을 해내지 못한다면 나는 결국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말은요, 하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 이해가 되도록 말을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만약 상대가 이해되게 설명해내지 못한다면요, 입을 다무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고질병이 있는데요. 꼭 말을 해야 아냐는 표현입니다. 야, 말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알아요? 여기서 말이라는 것은 결국엔 나의 의사표현인 건데, 물론 표정이나 행동 같은 것에서 의사표현이 충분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게 충분하지 않은 경우도 정말 다반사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고 이해가 될 수 있도록 표현하지 않으면 결국 나는 말하지 않은 것이 되고 표현하지 않은 것이 됩니다. 그리고 말하지 않은 그리고 표현되지 않는 마음이나 생각은 결국엔 없는 것이고요. 그래서 말은 해야 하고요. 표현은 해야 합니다. 상대가 알아서 해주길 바라는 건 정말 어리석은 행동이에요. 인간은요, 입을 왜 달아뒀을까요? 그냥 밥 먹으라고 입이 달려있는 게 아니잖아요. 말하지 않으면서 상대방에게 정확하게 전달이 되었는지 어떻게 알 수가 있죠?
기껏 언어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 언어를 가르쳐서 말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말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알아주길 바라는 건 도대체 무슨 심리들인지 모르겠어요. 보통의 경우 이런 상황들이 대부분 자존심이라는 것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인데 그게 과연 자존심일까요? 어떻게 하다 이런 걸 자존심이라고 하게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인간은 아쉬운 사람이 먼저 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자연현상이에요. 그래서 아쉬운 놈은 그냥 그렇게 말을 먼저 하면 그렇게 상대가 이해가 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냥 꼴랑 그걸 자존심인지 오히려 나는 그 자만심이라고 생각이 들던데 그런 것을 부리면 부린 만큼 나는 손해를 보게 되어 있어요. 뭐 그런 걸 부려서 손해를 보면서 살겠다고 하면 뭐 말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만 결국 손해는 본인의 몫이니 알아서들 하시면 될 거고요. 그래 놓고 나서 또 상대방 탓을 하면 그것이 상대방의 것이 되나요? 결국 빈곤의 악순환이 됩니다. 그러니 필요한 것이 있다면 당당하게 말을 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나 가볍게 말을 던지는 것이 훨씬 수월합니다. 이걸 묵혀두면 묵혀둘수록 무거워지고요. 상대에게도 그 무거움이 고스란히 전달이 됩니다. 다만 상대방에게 의사표현을 할 때 제발 좀 정중하고 예의를 갖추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모임이나 단체가 있을 때 그 모임이나 단체를 운영하는 측에 내가 뭔가 요구할 게 있다면 일단 감사하다고 먼저 말을 하는 겁니다. 나는 귀찮아서 하지 못하는 그것들을 누군가 대신 맡아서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그것에 대해서 일단은 감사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상대방에게 뭔가를 요구하면서 당연하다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이건 정말 무례한 행동이거든요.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좀 더 쉽게 이해가 될까요? 식당을 비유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그 식당을 열고 운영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늘 감사하다는 마음이 듭니다. 그런 사람들이 없다면 저는 밖에서 밥 한 그릇 먹기도 힘들 테니까요. 물론 돈을 내고 사 먹기는 하는 겁니다만 식당 자체가 없다면 돈이 아무리 있어도 먹을 수가 없지 않나요? 가령 명절 때 옛날에는 대부분 식당이 문을 닫았거든요. 근데 식당이 문을 닫아버렸는데 나는 또 밥을 먹을 상황이 안 되고 그래서 밥을 밖에서 먹을 수밖에 없을 때 누군가 문을 열어두면 어우, 정말 감사하죠. 덕분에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식당을 나올 때 저는 꼭 한마디를 합니다. 아주머니 잘 먹고 갑니다 라고요.
그런데 우리들은 어떤가요? 돈을 내고 밥을 먹으니 마치 그것이 당연한 권리처럼 때로는 갑질을 합니다. 우리 사회가 어쩌다 이런 현상이 생긴 건지 잘 모르겠어요. 마찬가지 원리로 모임이나 단체에서 누군가 나서서 그 일을 책임지고 맡아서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일을 잘하던 못하던 또 말아먹고 어떻게 하던 상관없이 일단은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어쩌면 그 일을 내가 일일이 해야 했는지도 모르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마저도 마치 이것저것 마치 아랫사람 부리듯이 당연하다는 듯이 상대방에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더라고요. 저는 이런 거를 볼 때는 굉장히 불편해요. 속으로 얌마 그럼 네가 해 임마 라고 하게 되더라고요. 아쉬운 놈이 지면서 어디다 대고 갑질이냐고 그냥 속에서 그냥 툭 하고 튀어나오게 됩니다. 물어보는 것조차도 지가 궁금해서 물어보면 겸손해야죠. 안 궁금하면 모를까 궁금해서 묻는다는 건 자신이 아쉬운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뭔가 내가 필요한 일이 있어서 상대를 찾아갈 땐 반드시 감사의 표시를 먼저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문의를 하죠. 이렇게 하는 데는 분명히 이 안에 자연의 원칙이 있어요. 아쉬운 놈이 을이다입니다. 만약에 볼 일이 있어서 시청이나 이런 관공서를 찾아갔어요. 그러면 공무원에게 나는 을이 돼요. 을은 갑에게 정중해야 하고요. 또 필요한 것에 대해서 충분하게 설명을 해가면서 물어봐야 됩니다. 설령 그것이 그 사람의 일이라 하더라도 말이죠. 이런데 내가 낸 세금으로 월급 받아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서 공무원을 마치 부하 직원 부르듯이 비하하면서 막 이렇게 갑질을 해대면요. 내가 원하는 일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다못해 될 일도 안 도와줘요. 과례, 즉 예의가 과하다는 표현이 있습니다만 예의는요, 아무리 많아도 과하지 않습니다. 예의 예절 같은 것들은 인간의 삶 중에서 정말 기본인 셈이고요. 그래서 예절 교육은 초등학교 시절에 마스터를 하게끔 짜여져 있지 않나요? 자, 오늘 들은 설명 어떠신가요? 인간에게 과연 오해란 것이 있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오해는 사실 자연의 법칙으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오해가 아니라 상대방이 그렇게 생각하도록 내가 행동하고 말을 한 것입니다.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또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행동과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오해를 한다? 그런 법칙은 있을 수가 없죠.
오해는 설명 부족에서 오는 것이지 상대방의 이해 부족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은 그게 아니라고요. 그렇다면 그게 아니라는 것을 상대방이 이해가 되도록 설명을 하세요. 그렇지 않는다면 상대방이 오해를 했다고 상대방을 탓하지는 마시고요. 우리 인간들은 필요하면 필요한 만큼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오해를 불러일으키고도 버티는 건 아직 내가 그것이 그만큼 절박하지 않다는 뜻이 되기도 하고요. 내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것이 그만큼 중요하지 않다는 뜻도 됩니다. 인간은 절박하고 필요하면 변하고 적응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 오늘부터 오해라는 말도 또 내 마음은 그게 아니라는 말도 이제 그만두시고요. 나를 잘 갖춰서 상대방이 이해되도록 설명하는 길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